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분 좋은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약 오 개월 전 한 여성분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여성분과 약 오 개월 정도 동거에 가까울 정도로 서로 살갑게 잘 지내다가 여러가지 상호 의견이 맞지 않아서 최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그동안 소개를 받았던 남성분이 제게 또다시 진정성 있는 여성분을 소개해 달라고 요청하여 제가 정말 어떤 분이 잘 맞을까 며칠간 고민 끝에 또다시 한 여성분을 약 구 일 전 소개시켜 드려서 현재까지 전화교제를 잘 하신다는 얘기를 하시며 조만간 며칠 내에 서로 만나기로 약속을 하셨으며 그동안 속 깊은 얘기를 나누면서 교제를 잘 하신다는 전화를 받고 제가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제가 수많은 구독자분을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상당수 구독자분은 서로 이것이 안 맞고 저것이 안 맞고 기타 다양한 이유로 조건으로 다양한 이유와 조건으로 인해 전화교제가 일회성이나 일회성 만남으로 끊어지는 경우가 상당수 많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본인의 입맛에 제대로 맞는 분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열 가지 기준 중 다섯 가지만 맞고 나머지는 서로 퍼즐 맞추듯이 하나 둘 맞춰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연자들에게는 매칭 확률을 한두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첫째, 간절함입니다. 남성분, 여성분 모두 제가 느끼기에는 이성 친구를 반드시 만나야겠다는 애절하고 간절함을 제가 느꼈습니다. 한두 번 소개받고 쉽지 않다, 않다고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하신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여성분 같은 경우 정말 좋은 분 만나서 제주도에 두 손 꼭 잡고 찾아오시겠다는 희망을 늘 꿈꿨다는 사실입니다. 둘째, 오늘의 두 주인공께서는 정말 상대방에 대해 이해하려고 노력하신 점이다. 나이 차이도 극복하시고 이것저것 전반적으로 모든 면에서 눈높이를 많이 낮췄다는 점입니다. 누구든지 이성 친구를 만나겠다는 간절함을 생각하면서 서로서로 이해하고 눈높이를 크게 잡, 높게 잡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이성 친구를 만나서 중년의 삶이 즐거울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가파통보에 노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